안녕하세요, 고릴라diy car입니다. 오늘은 와이퍼, 예, 와이퍼를 사용하였을 때 와이퍼가 저단에는 크게 떨리지 않는데 어, 이 단, 삼 단 또 비가 많이 왔을 때 와이퍼를 좀 빠르게 사용하면 와이퍼 날이 계속 떨림 현상이 일어났을 때 요 방법을 어, 쉽고 간단하게 운전자분들도 교체할 수 있는 있게 어, 자동차 안에는 어, 이제 오브엠 스페어 공구 쪽에 드라이버가 의무적으로 차량마다 하나씩 있습니다. 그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와이퍼 암을 수정하면 와이퍼가 떨림을 발생하지 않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와이퍼 교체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와이퍼 날을 보면 와이퍼 날이 이제 한쪽으로 좀 많이 어, 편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어, 새거 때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는데 오래되다 보면 이 와이퍼 날을 어, 깎아서 와이퍼 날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이 와이퍼 날보다도 와이퍼 암 자체가 휘, 휨이 발생하여서 와이퍼 암을 수정을 해주면 이 와이퍼 날이 떨리는 것을 쉽게 쉽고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 차적으로 와이퍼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이제 와이퍼가 이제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자, 모하비 같은 경우는 일 차 락킹볼을 탈거하시면 이렇게 와이퍼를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와이퍼 암을 밑으로 살짝 유리 쪽으로 대 보면은 와이퍼 날이 약간 어느 쪽으로 휘었는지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휨 와이퍼 암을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휨 쪽, 떨리는 쪽으로 이렇게 휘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모르실 경우에는 와이퍼 암을 반대쪽으로 한번 해보시고 또 떨린다 그러면 다시 반대쪽으로 휘어만 주시면 와이퍼가 떨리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퍼 블레이드 날을 깎지 않고 그냥 새 걸로 교환을 했습니다. 이제 교환하는 거는 뭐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영상대로만 쉽게 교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떨림이 없지만 와이퍼 블레이드는 교환할 때 양쪽을 같이 교환을 해주는 것이 유리 보호에 너, 너무나 좋습니다. 우리가 이제 신발도 거의 세트로 짝으로 교환하기 때문에 와이퍼 날도 교환하실 때는 꼭 두 개 양, 양쪽을 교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떨리는 쪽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자 드라이버 또는 뭐 십자 드라이버, 이 암 쪽에 블레이드 쪽 들어가는 쪽을 휘, 휜 쪽을 이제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힘, 힘을 주어서 이제 좀 변형이 가게끔 해주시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블레이드를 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차 락킹부도 이렇게 잠가 주시면 쉽게 누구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주행 중에 비가 많이 왔을 때 와이퍼 날이 떨릴 때 드라이버 하나만으로, 하나만으로 쉽고 간단하게 와이퍼 날 교체보다도 와이퍼 암을 수정을 해주시면 누구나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와이퍼 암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누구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큰 정보는 아니지만 눈에 거슬리는 방법을 간단하게 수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일자 드라이, 십자 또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힘껏, 자, 왼쪽은 와이퍼 암을 잡으시고 오른쪽은 와이퍼 암 쪽을 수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릴라 다이카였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정보 올려드릴 수 있는 고릴라 다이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